아, 갑자기 생각난 거 있다. 제가 굿즈를 낸 적이 거의 없거든요. 이게 내가 굿즈를 안 만드니까 또 덕질에 진심이었던 와이프가 굿즈를 직접 만들어서 덕질을 했어. 자, 가볼까요? 오랜만에. 아, 이게 또 제가 교통사고 나고 입원하고 막 그러느라 한 삼, 사일밖에 안 하긴 했는데 그 사이에 또 휴면강등 당했어. 그래가지고 또 방송 켰으니까 그거 보고 가야지. 아우솔 티어 통계 한번 봐야죠. 사 티어에다가 와, 승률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네? 리메이크 되고 픽률도 떨어졌네요. 일 점 오 퍼센트. 이 정도면은 리메이크 전 픽률인데 진짜로? <laughs> 라이엇 개발진 인정하고 롤백하자. 조이 조이네. 조이 조이 해봅시다. 조이 점화에다가 감전 들고 왔네요. 굉장히 무서운데? 저렇게 따겠다는 마인드네. Bottom 따나요? 형님들 조이 가요! 어이야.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잘했는데. 조이 노플인데. 나 이거 맞출 수 있는데. 아, 정말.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을 좀 못 맞췄네. 아, 끝으로 오냐 설마? 너무한데? 어, 달달한데요? 와, 근데 그브랑 잭스가 좀 태산인데? 제이스 형 괜찮아? 안 괜찮아 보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그만!
그만해라 좀 십팔년아 패작이냐 크크.
안돼 카이사 형 참아. 다 아는 사실이야. 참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번 판 캐리 할만하긴 한데. 오!
전사
야! 아, 제발!
당했습니다.
제발. 나이스. 너프 실감. 방금 여기서 확 들었죠? 조냐를 감아라. 어림도 없지. 극딜. 보이드 가야. 원 에이피 극딜 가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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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마지막 초식에 맛있게 있으면 이긴다. 아, 나 이거 암살하고 싶은데 약간. 나 강리. 이거거든요? 아, 오지마! 오지마! 씨! 캐리. 퍼포먼스 제제. 어? 아, 정글 걸렸네? 와, 니코 브랜드? 이러면은 케인 못 참지.
아이오니아 사람들은
오! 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와!
난
아이씨, 짜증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그냥 자꾸 죽을래. 다 잡고 죽을래. 다, 아! 아, 쓰레기였냐. 딱 이제 내 거 돌거북 한번 먹, bottom 갱가?
없어요.
오! 어, 야미! 범인 검거해! 검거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글 쓰지 말걸. 나이스!
구속할 내가 자유를 선사.
아. いただきます! 어, 잠깐만, 씨! 하지만 나 포기하지 않는 남자. 어디 있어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거기에요? 여기에요? <laughs> 오케이, 봐줄게. 개 뛰어가는 중, 개 뛰어가는 중. 검거해!
나이스! 나왔어. 흑! 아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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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설마 다르킨데? 오. 버텨봐. 내가 가서 죽여줄게. 자연스럽게 바위게를 먹고 있을 거거든요. <gasps> 저 돌았구나. 돌아 맨. 자, 패시브 돌려서 흑! 패시브 돌려서 사일러스를 잡을라 했는데 안녕하세요. 오. 우. 에라이. <laughs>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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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형! 날 쏘고 가라! <laughs> 좋았다. 그암 궁 효과요? 그냥 몸속에 들어가서 해집고 나온다? 궁이 야하다고? 이네 일상생활 가능해? 약간 이거 케이틀린한테 다이브 할 때 노려보자. 뭔데? 뭔데 뭔데? 일단 죽이고 생각해. 패시브 기다렸다가 삼, 이, 일, 슛. 오케이. 하지만 나 포기를 모르는 남자 사미라, 너의 목숨을 체크메이트 해주겠어요. 사미라가 안된다면 브랜도 너라도 봐줄게요. 하지만 나 포기를 모르는 남자. 어디에요? 거기에요?
안녕하세요. 빛이나 죽음이 있을지.
어떤데? 오너, 캐니언, 겸백, 현솔. 어? Let's go. <laughs> 되는 거야? 가보이! 와, 씨. 빤스로 한두 번 해본 티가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눈마살이거든요. 눈 마주치면 살인해버릴 거야. 바로 너 같은 놈을 말이지. Adiós. 아! 그렇지! 제제. 정글 나쁘지 않다고요. 마스터에서도 캐리해버리는 모습 어떤가요? 아우솔 왜 함? 아였다.
아, 갑자기 생각난 거 있다. 님들 요즘 와이프 시리즈가 굉장히 잘 팔렸잖아요. 갑자기 그거 하니까 생각난 건데, 제가 굿즈를 낸 적이 거의 없거든요. 이게 내가 굿즈를 안 만드니까 또 덕질에 진심이었던 와이프가 굿즈를 직접 만들어서 덕질을 했어. 일단 와이프가 만든 현솔 굿즈 스티커고요. 그리고 현솔 쿠션. <laughs> 이거는 이제 팬일 때, 와이프가 진짜 팬일 때 선물을 해준 거고요. 현솔 머그컵, 이거 앞뒤로 있거든요. <laughs> This is 현솔. <laughs> 이게 바로 현솔. 직접 만들어서 덕질을 하는 아내. 이거 말고도 이 배경으로 해가지고 이 그림으로 해가지고 장패드도 한번 만들어준 적 있어요. 그리고 이런 팬아트 이런 것들도 있고, 이거 이거 이런 것도 이런 것도 현솔 왕자, 솔솔이 캐릭터들, 솔솔이 제로투, 한가위면 한가위인 대로 만들어주고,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로 만들어주고, 새해니까 새해로 만들어주고, 굉장히 많죠. 아, 뭐 이런 것도 있다. 여러분들이 신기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야기를 한번 꺼내봤어요.